폰.
나 이게 킹인데?
그래.
왜 체크메이트인데?
여기서 뭐 어떻게 할 거임? 내가 너 먹으면은 넌 무조건 죽는 거임.
응?
다음 턴에 네가 이걸 어떻게 치우든 간에 왕은 죽게 돼 있어.
뭔 소리? 지금 너 차례지?
응.
왜 체크메이트임?
체크메이트 아닌가?
이걸 먹으면은 내가 퀸으로 얘를 먹고 그러면
그럼 내가 이걸 먹지. 어, 잠깐만. 그냥 시간 제한 때문에 이긴 건가?
나 0초였나 방금?
그랬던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내가 졌나 보다.
아, 그거 체크메이트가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laughs> 이게 왜 체크메이트야?
야. 야, 이거 한 번 더?
그래?
무제한.
이걸로 시간 다 잡아먹는 건가?
개꿀잼. 실수 안 한 지 오래돼서. 아, 왜 맨날 네가 시작하면 개빡치게.
그러게. 원래 하수가 먼저 시작하는 거야, 하수가.
하우스. 아, 호츠.
나 이거 바로 얘를 옮길 수 있나? 아, 바로 옮길 수 있네.
응, 원래 안 됐지 않냐? 원래 폰 빼고 그다음에 말 가야 되잖아.
몰라. 모르겠어. 무제한 게임. 이곳은 아, 그래, 한 칸만 옮기자.
어? 그거 맞아요?
한 칸 옮기려다가.
말은 원래 뛰어나올 수가 있나?
그러게, 원래 뛰어넘을 수 있네. 그거랑 헷갈렸다.
<laughs>
장기.
단기.
장기하 어구.
네?
너 나와.
나이터 소간?
크나이트. 음, 어찌하는 것이 좋을꼬.
<laughs>
어찌하는 것이 좋을꼬.
일단 무난무난하게 갑시다.
너 말고.
어허, 애송이.
예.
아, 잘못 나갔다. 아이씨.
그럴 수 있어. 내가 이거를 여기로 가면
핀을 내놓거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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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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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떻게.
도망가는 게 좋을 것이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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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나이
아니. 와, 이거 근데 실제 방송에서 하고 있었으면 시청자들 다 나갔겠다.
하고 있는데?
아니, 어차피 사람이 많이 없잖아, 우리는. 내가 봤을 때 사람 100명 보는데 이거 하면은 한 30명 빠져나간다.
너 왜 나 때리냐?
뭔 소리야.
너 왜 나 때리냐?
안 때렸는데.
혼날래?
갈. 왜.
나이트, 너의 턴이다.
나이트.
이쪽이야. 전진.
오, 쉣. 어? 밥이다, 밥.
아, 용서하지 못해.
안 돼. 아, 안 돼. 아, 큰일 날 뻔했네.
가비.
큰일이 날 뻔했으나 나의 놀라운
응, 들어와라. 애동이.
<laughs> 애송애송. 무서워서 못하겠는걸?
<laughs> 애송, 애송. <laughs>
애송애송. 아니, 이걸 어떻게 하고 싶은데.
못한다, 애송이.
애송애송. 빼!
뺀단 말이지. 전진.
아, 전진이세요? 어? 아니, 너 말고 임마. 때리면 체크.
너 지금 나 때린 거야?
그래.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니, 그렇게 하면은 이거 체크메이트 아니야? 못 움직이잖아.
뭐?
먹으라고 이거 왜 못 먹어?
먹을 수 있어.
어?
먹을 수 있어. 너의 감을 믿어봐. 클릭!
아니, 저거 왜 못 먹어?
왜 못 먹냐?
아, 아닌데? 나이트가 있어도 먹을 수 있잖아. 왜 못 먹어? 그래, 뭐 못 먹는다니까.
왜? 왜 못 먹어?
왜 못 먹? 그러게. 그러니까 내가 여기 와도 나이트가 먹어서 못 가는 건지 여기를 안 가지네. 왜 why?
너가 컨트롤이 구진 거 아니야?
<laughs> 어쩜 그렇게 심한 말을. 그래, 뭐 안 된다니까. 굳이 하진 않겠다.
아싸, 버그가 나를 도와주고 있다.
그러면 아이씨, 저건 또 뭐야? 저 폰 거슬리네. 폰을 뛰어넘는다.
개꿀이잖아.
어, 뭐야, 이거 죽네.
개꿀맛!
Smart move, huh?
용서 못해. 어, 그래. 먹어도 되겠는군.
Yes, that'll do.
전진! 이제 아무 생각 없이 플레이하겠다. 난 내 감을 믿는다.
<laughs> 잠깐만, 아니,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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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를 씨, 안 먹을 수도 없네, 이거를.
<laughs>
안 먹을 수가 없을까?
안 먹어보시던가.
가라.
<laughs> 세상에. 죽어라, 이 우주 괴물아.
<gasps> How dare. 뭐해 너? 그래, 너가 먹어라.
왜요? PC 왜? 뭐가 아직이야? 시청자랑 잠깐 대화 좀. 오, 잠깐만. 저 서를 저렇게 썼다고? 너 고수야?
먹을 수 있으면 먹어라. 먹고 싶겠지? <laughs>
아, 게임이요? 게임은 오늘 엔딩 봐야 되는데 체스하고 있네? 아이씨.
에이,
이거 하시게요? 이거 하시게요? 이거 하시게요? 이거 하시게요? 나 여기 서 있으면 어떻게 되냐?
죽여버리지 않을까?
아, 왜 한 칸만 왔어? 누가 죽인 거다.
오늘은 잇 테이크 투 많이 할 것 같은데 거의 발헤임은 못 할 것 같은데요.
이게 이렇게,
아직 시간 좀 남으면 할 수 있을 것 같고.
와, 이게 이렇게까지 될 그거였나?
나 녹록치 않다고 애송이.
이거 옮겨도 짓나? 모르겠네. 어.
전진 전진 전진. 잘못 전진했다. <laughs>
응? 이거 castling 안 되냐? Castling 왜 안 돼, 이거?
뭐야, 캐스트를 왜 두 칸 움직여?
어? 이거 castling 돼? 해볼까?
이게 뭐야?
어, castling 되는구나.
뭐야? 형 그게 뭐야?
그런 게 있다.
손나노 시라나이요. 어쩔 수 없이 출격한다.
그래. 나 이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글쎄다 애송이.
You gotta do better than that
어?
뭐야?
to beat me.
벗어났다고 졌나 보다.
아이 그냥 진행하자. 내가 졌다.
아, 이걸 벗어나면 지는구나. <laughs>
아이
아, 아깝다. 재밌었는데. 내가 망쳐버렸네.
풋. 거미줄로 도망쳤군.
Oh, wow.
<laughs>
Yeah, look at all this stuff.
으, 변명 여지가 없다.
Oh, more instruments.
<laughs> 여지가 없다고?
Nice. Let's try them out.
첼로다, 첼로.
Ah, all this stuff brings back some good memories.
뭐야, 첼로다 첼로.
I bet. Hey, is that your old piano?
어? 저거 아니야?
Oh.
Let's see if it's still in tune.
어,
Man of my refined tastes appreciates these best.
음. 노래 존나 잘 부른다.
과찬이십니다.
왜? 야, 미쳤다.
아, 체스 재밌었는데.
즐거워 즐거워. 뭐해? 탬버린.
난
아, 피아노구나 이거.
내가 망쳐버리겠어! 아! <laughs>
알! 사실 너 방 시청자 빠져나가기 전에 내가 체스 멈춘 거야.
어, 뭐야.
아,
촛불에 담 주고. 미안한데 없었어, 원래.
나도. 오, 뭐야 이거?
몰라? 피아노줄 같은데? 밑에 가는 건가? 가자.
뭔데? 오, 어,
어? 님.
갈,
어? 갔다 올게. 여기야.
갈.
우호.
오,
어서 오시게.
You can cross now. You're welcome.
빨리 오시게.
Yes. 여기로 가면 어떻게 되냐? 죽겠지? 어, 야, 잠깐만.
죽어라, 애송이.
갈.
우와, 쟤 뭐야?
보스다, 보스.
What's that machine?
어,
어?
Accordion.
오케이, 내가 막아줄게.
Those blasts!
흥!
I got this.
흠.
Follow me.
진짜 막는 거였네.
허.
야, 혼자 가지 마. 나 어떻게 가라고.
하. 아, 그래. 같이 가자. 어?
아, 범위 개넓네.
내 뒤로 와. 내 뒤로 와. 한번 막고 갈게. 지금 여기서 막을 거야. 어디가?
아,
아, 쓰레기.
나는 무서워요.
내 뒤에 딱 붙어 있으라고. 여기야. 여기서 막고 갈게. 여기서 막을게. 여기서 막을 거야.
와,
여기서 막을 거야.
와, 개쩌네.
여기서 막을 거야. 가자. 저기요? 아, 죽은 거 아니구나.
아, 얘 보스가 아니구나.
개웅장함. 이야, 미쳤다 진짜. 네?
음.
대충 3초 지속이네요. 일단 왼쪽 해주시죠. 그다음 오른쪽. 다음 왼쪽. 오른쪽. Thank you. 잘 있어라, 애송이.
다음에 대충 동시에 치는 것 같은데? 아니, 먼저 가시면.
그런 거야? 뭔데 저게 저. 별 상관없었다고 한다.
그러네. 저음이 강하게 울리는 소리.
오, 쉣.
내 목소리도 저음이지.
그래. 너의 목소리도 확실히 저음이야.
보스로 소나타 같은 애 나오는 거 아니야?
Huh.
하.
소나타는 차 이름이잖아.
그래?
Clouds, rays of light.
미안. 소알못이라서.
I guess we must be in heaven.
소요?
There's even an orchestra pit.
Yeah, but where's the orchestra?
오케스트라 픽.
That's you.
Hello? Anybody there?
<laughs> 따라라란.
They must have gone home for the day.
싫어요?
Let's just cancel the whole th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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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 You have to bring the orchestra to your concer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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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But they have been kidnapped. Look! Over there! Look, look, look! Kidnapped by the devil.
What?
Devils?
네.
In heaven?
Oh yeah, makes total sense.
Right, huh?
Huh?
Exactly. But now you have to go and save the orchestra.
Exactly. 아.
Go? How? I can't walk on clouds.
아우.
Aha! Yeah!
오, 뭔데, 뭔데, 뭔데. 오, 제트팩 같은 건가 봐.
Now you can.
뭐임?
Go, go, go!
야, 나 추운데 깔깔이 좀 입고 와도 되냐?
그래, 그래, 깔깔이 좀, 뭐야?
Hey, Cody!
깔깔이 좀 있거든.
Do you see these floating notes all around?
기다려.
Hey, Cody! Do you see these floating notes all around?
Yeah, let's find out what they're for.
크, 미쳤다.
아이, 아휴.
가자.
오, 뭐야. 난다, 난다, 난다요.
네?
예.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
쟤들이 다 구하면 돼.
Oh, the musical notes are connected to the doors.
대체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 애를 몇 마리 남은 거야?
그냥 대충 다 터트리면 되는구나.
Once you pop, you can't stop.
뭐야, 터져? 그렇게 해서?
Oh, sorry! Oh, I've got to learn to control this thing.
그러게.
난 안 터지는데?
야, 저 공중에 날아다니는 애 죽일 수가 있는데? 죽여보자.
음.
Oh, shoot! Still new to this thing.
죽이면 안 되는구나.
Sorry!
죽어라, 애석이들.
<laughs> 어, 여기 뭐야?
Are those chimeras?
어, 뭐야 얘.
You're so cute, though.
얘 귀엽네.
Yes, you are.
에? 왜요, 파크노님?
쓰담쓰담 쓰담쓰담하고 있어.
손이 자꾸 미끄러질 뿐이에요. 야, 뭐 하나씩 하나씩 들어갈 수 있는데? 일단 일로 와봐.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쓰담쓰담.
<laughs>
쓰담쓰담.
잘못 들어진 것 같다. 죽어라, 해석. 예! 다시 빨리 오세요.
블로그라고?
거기, 거기. 그래, 거기. 여기 뭔가 있어. <laughs> 야, 너 아이언맨 같다, 너.
아이언맨이야.
진짜?
그럼.
제우스다.
Hey! Yo!
악마다 악마.
Where's the orchestra?
You will never find
빠개?
빠개?
them.
우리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Oh, yes, we will.
쿵푸허슬에 나오는 그 여자 주부가 너.
Sorry, Cloud. My bad.
헐.
No, wait. Look. They're hidden in the fog.
구름 때리면 울어?
You will never get the keys.
뒤질려고. 야, 잡아.
싫어요?
<laughs> 어?
Oh, yeah?
숨었어?
Just laugh it up, crazy devils! Because we're about to bring it!
정신 나간 악마야.
정신 나간 놈들. 우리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Keep hitting those
지옥 끝까지 쫓아가서 죽여줘.
Sorry, Clouds. We need your tears to clear the fog.
야, 뱉어. 얘가 아래에서 여기서 뭘 뚫어야 되는 것 같은데 네가 좀 어떻게 해볼 수 있냐? 이거? 바닥? 뚫어볼 수 있냐? 음파, 칼.
아니요.
안 돼?
음.
아, 네가 밀어내고 내가 울게 하나 보다. 밀어내봐. 여기 있다.
아, 이렇게 밀어서 이 밑에 숨은 악마를 찾아야 되네.
여기, 여기 들어와, 들어와.
Where the heck are those keys? I have to clear more of this fog out.
들어가는 거 아닌데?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야?
아니, 얘 좀 울려봐.
아, 그림자인가 이거? 올려봐. 여기 있어. 어디 있어? 누구? 얘?
이런 거를 얘를 울려서 이 바닥에 이거를 다 없애서 악마가 아까 밑에 들어갔잖아.
그렇구만. 일로 와, 이 새끼야.
이거 뭐, 야, 뭐 있다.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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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열쇠 내놔. 누구? 이거 누구 조져 이제? 열쇠 얻었어?
어, 하나.
박아.
얘 울려버리. 아, 박는 거야?
박는 거 아닐까?
아니야. 일단 하나 더, 하나 더. 두 개잖아.
오케이. 누구, 누구, 누구?
얘.
오케이. 야, 울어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울지 마라. 어? 울지 말라 했다. 아이, 귀찮은 것. 얘 열쇠 두 개야?
응.
고고, 고고.
어디다 끼는 건데?
입구.
그래?
아니, 여기 있잖아요. 여기.
뭐야, 아까 없었는데?
당신의 눈알은 옹이구멍입니까?
옹이 구멍이.
이 드립도 10년 전 드립이다. 들어봐.
Hey, Cody! Come look at the...
헛!
좀 열쇠 정도는 평범하게 돌릴 수 없나? 코디 새끼고. 얘가 오케스트라라고?
대가리가 없는데?
봉인을 풀어서 안 될 걸 풀어버린 것 같은데? 느낌이?
하나는 구하고.
나머지 하나. 값세.
Right, that's half of them. Let's get to the other side.
죽어라, 애송이. 버려지지. 시프트 연타하면 빨리 감.
너의 말이 옳다.
<laughs> 아, 디아블로인데.
Oh, the orchestra.
Yeah, excuse me.
이젠 전면전인가?
Devils? Yeah, we're gonna need to borrow that orchestra that you got locked up in there.
그러게. 빠게?
웃어.
Okay, that's annoying.
Let's get those keys.
아니?
에이.
No devil! The laughing stop!
다 죽여?
Cody, focus on getting the keys!
Hey, devils! You don't belong here! Give us the key!
They won't listen.
다 죽이면 되지.
Just take them out!
오, 야, 악마가 열쇠를 뺏어도 간다.
다 죽이면 돼. 어허. 야, 빨리 가져 꽂아.
와.
아이, 버러지 것들. 그니까 개 많았어. 이제 풀어서 안 될 봉인을 푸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앞만 봐도 저거는 언데드족의 몬스터 같지 않냐? 머리가 없어. 듀라한이다. 가자, 어벤져스. 아이언맨.
All right, think that's all of them.
다 모은 것 같아.
Let's head back to the stage.
그래. 게임하는 내내 신나네. 이럴 수가 있죠, 어떻게 게임이?
It's pretty impressive, right?
I've never sung with a group as big as this before.
엄청나.
Don't worry, it'll be fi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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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 will not be fine.
응, 응, 넌, 넌,
It will be fantastico! Yeah! Yeah!
야.
판타스티컬.
Oh!
오.
오호.
Lovely! Good job!
보여주시죠.
We're almost ready. The only thing missing is
그대 가을 실력을.
The audienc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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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t an audience.
노노노노노노노노.
Yeah! Do you want the last therapy or not?
Hey, that's blackmail.
관객도 구하러 가야 돼?
No! It's therapy. Now go and get an audience.
Shit.
You got it, Book.
Yeah!
원래 플룻은 마음으로 부는 거임.
To a team now?
Yes, we are, as a matter of fact. Now let's get that audience.
Oh.
오케이, 이거 스피드로 진행할까요?
맞아, 안 그러면 내가 잘 수도 있어.
그래, speedrun 합시다. 클럽이잖아.
어, 뭐야. 클럽. 나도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
클럽은 그냥 갈 수 없지.
Hey, buddy, over here.
What's up?
와, What's up?
What's up?
Sorry, kids. No minors.
Kids?
No minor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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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e're just small in size, that's all.
Yeah, right. Get out of here, kiddos.
와,
Excuse me, we are adults.
You have some ID?
Oh, no, we left it at home.
민증 검사네.
That's what they all say. Yo, yo!
Glow stick, they're with me. Dr. Hakim, my bro, they're with you? <laughs> Yeah. They're my clients. Come on.
발 개넘네.
Sorry about that. Welcome to the club.
이럴 경우에 쓰는 거는 손이 넓다는 표현일까요?
인맥,
발이 넓다는 표현일까요?
Not so cocky anymore, are you?
인맥으로 들어왔네.
Huh? Huh? Huh?
<laughs> 도발한다.
<laughs>
Let's dance.
예, 이번 스테이지도 즐겁겠구만.
오, 뭐야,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마리오 카트에 나오는 거?
마리오! 즐겁게 speedrun 한번 해보자고. 간다. 나 왜 안 움직여?
Surreal, but
아유, 난 왼쪽.
나 오른쪽.
어, 미안. 나 죽었다.
우와, 그거 미쳤다 진짜 게임. 마지막까지 이런다고?
야, 이거 좀 어려운데?
Easy.
땡. 아니, 야, 방금 뭐야? 방금 봤어?
야, 이거, 아니, 나 지금 이거 심취하고 있으니까 건드리지 마.
아니, 방금 미끄러졌어.
미끄러진 건 너의 마음이라고.
아니, 이게 왜 떨어져?
아, 이거 버그임.
에바지.
이거 공중 점프가 안 돼. 퓨!
아니,
퓨! 퓨! 예? 개재밌어.
아니, 점프 씹혔어.
Easy. 이야,
난 아마,
It's more fun together.
환상적이고. Easy.
Yeah! Start.
형, 빨리 와. 여기 미쳤다고.
오,
야, 근데 우리 이제 클럽 못 들어가네, 그러고 보니까.
그래?
20대 후반은 출입 금지잖아.
나 클럽 한 번도 안 가봤어.
나도.